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데스크의 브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전에 제가 kiiboom phantom 81 V2를 리뷰한 적이 있죠. 두터운 아크릴 body에 quality가 상당히 우수한 투명 키보드였는데 이 키붐에서 문쉐도우라는 75% 풀알루 custom 키보드와 펜텀 21이라는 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 역시 사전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quality가 제법 좋더라고요. 오늘 이 제품은 키붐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둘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시청 후에 클릭해 보세요. 지금 리뷰 시작합니다. 일단 다룰 내용이 적은 펜텀 21부터 빠르게 짚고 갈게요. numpad이고 보다시피 knob가 달려 있습니다. 제가 받은 건 블루 컬러이고 phantom 시리즈답게 투명 body를 갖고 있는데 무선 기능을 지원해요. 구성품으로는 USB C타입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 2.4GHz dongle. Dongle은 요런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캡 리무버, 스위치 리무버, 하우징 분해에 쓰는 십자 드라이버, 스페어 스위치가 2개 포함됩니다. 스펙은 시측 결과 세로가 150, 가로는 98에 전면부 housing 쪽 높이가 22mm 정도 바닥에 뒀을 때 나옵니다. 무게는 421g. 일반적으로 말하는 numpad에 추가로 ESC 키와 백스페이스 키, 그리고 knob를 갖추고 있고 RGB 기능과 블루투스 5.0 device 최대 세대 연결, 2.4GHz 무선 연결, 유선 연결 기능까지를 모두 갖추고 있어요. 2000mAh 배터리 내장에 USB C타입 포트를 활용한 charging이 가능합니다. 정방향 체결의 hot swap 기능을 지원해서 스위치 교체가 가능하고 기본 탑재된 스위치는 일전에 phantom 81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kiiboom 크리스탈 스위치입니다. 자세한 분해는 phantom 81 리뷰를 참조하시되 스펙은 5핀 체결부에 투명 housing을 가진 스위치이고 linear입니다. 스펙상 바닥압 60g, total travel 3.6mm에 인식 지점은 1.8mm입니다. 펜텀 21에 들어간 크리스탈 스위치와 기본 stab wheel은 모두 공장 윤활이 되어 있고 보강판은 두터운 PC 재질에 stab wheel은 펜텀 81과는 다르게 보강판 체결 방식이에요. 디테일하게 볼게요. 전면부 knob는 측면에 knurling 가공이 잘 들어가 있고 돌릴 때의 구분감과 누를 때의 터치감 모두 훌륭해요. 키캡은 내부가 투명하게 비춰지는 형태이고 RGB 광량은 이만하면 나무랄 구석이 전혀 없죠. Housing 자체도 투명도가 높으면서 두터워서 젊은 느낌을 줌과 동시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외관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 제품 오늘 리뷰하고 있는 문쉐도우보다는 이전에 리뷰했던 펜텀 81과 더 잘 어울리는 외형을 갖추고 있어요. 리뷰 의뢰가 이번에 들어와서 문쉐도우와 같이 소개를 하고 있지만 펜텀 81과의 조합을 더 추천합니다.
상단을 보면 좌측이 윈도우 맥 OS 선택 스위치, 그리고 우측이 유선 블루투스 2.4GHz 무선 선택 스위치, 그리고 USB-C 타입 포트까지가 존재합니다. 바닥면엔 총 4개의 고무 범폰과 kiiboom 로고가 깊게 각인되어 있고 금속 플레이트가 주변에 위치하죠. 키캡과 스위치를 하나씩 빼고 볼게요. 요게 기본 체결된 투명 키캡인데 투과율이 제법 괜찮죠. 그리고 조금 전 보셨던 크리스탈 스위치이고요. 마지막으로 스텝 1과 정방향 스위치 체결부, 그리고 실리콘 흡음재가 드러납니다. 실리콘 흡음재는 스위치 쿠션의 역할도 겸하고 있죠. 바로 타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팬텀 21 타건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스텝 1부터예요. 이것으로 타건 마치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타건음이 팬텀 81보다 더 도각이는 감을 주는데 이와 동시에 약간의 키캡 울림도 보여줍니다. 아무래도 투명 재질 키캡에 영향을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고 실제 키압은 적축과 큰 차이까지는 없습니다. 손가락에 큰 부담을 주지 않죠. 총평은 영상 마무리해서 하도록 할게요. 이제 오늘의 메인 리뷰 대상인 문셰도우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받은 건 그린 컬러인데 제법 고급스러운 표면에 우측 상단에 금색 플레이트가 눈길을 잡아 끌어요. 구성품은 USB-C 타입 케이블, 크리스탈 스위치가 2개. 이거 좀 특이하던데 스위치 키캡이 포함되지 않는 커스텀 키보드입니다만 구성품에 스위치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캡 리무버, 스위치 리무버, 설명서, 극세사 천이 제공됩니다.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시측 결과 가로는 327, 세로는 145, 전면부 하우징 높이가 21mm 정도가 나와요. 실측 결과 무게는 1786g, 81키 레이아웃에 공장 윤활된 스텝 1이 체결되어 있는데 기판 고정 방식입니다. 풀알루미늄 하우징에 보강판은 PC 재질이고 실리콘 샌드위치 흡음재가 스위치 쿠션 역할을 겸하고 있어요. 유선 키보드이고 USB C타입 포트 연결을 지원합니다. 정방향 hot swap 체결부에 현재 보시면 LED가 아래쪽으로 가 있는 게 보이시죠? RGB 기능을 지원하고 팬텀 81 V2와는 다르게 QMK 비아 모드를 지원합니다. 이 부분을 메리트로 느끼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만져보면 단단함이 상당히 높고 표면부 도장은 짙은 그린 컬러인데 펄감을 일정 부분 가진 반무광 도장입니다. 키보드 프레임이 단순하게 각이 지지 않았고 특히 하단 하우징의 경우 일정 부분 경사지게 내려가다가 각이 바뀌면서 수직으로 떨어지는 라인입니다. 상단 쪽을 보면 USB-C 타입 포트와 이게 하우징 분해에 쓰이는 레버예요. 이 키보드의 큰 특징이자 장점인데 하우징 분해 시 나사를 풀 필요가 없습니다. 이 레버 두 개만 바깥쪽으로 밀어내주면 되세요. 실제 써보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바닥면을 보면 저가형 풀알루 키보드 대비 급 차이가 나는 부분이 확 들어옵니다. 일단 큼직하게 금색의 kiiboom 로고가 음각으로 박혀 있고 상단 쪽 라인을 보면 미려하게 굴곡을 주어서 가공을 해 두었죠. 사이드 라인도 계단식으로 가공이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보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4개의 검정색 고무 본판도 눈에 띄네요. 디자인적 측면에서 봤을 때 문쉐도우는 확실히 좋은 풀알루 커스텀 키보드의 풍모를 갖추고 있어요. 이제 사전에 이 키보드를 분해한 영상이 있습니다. 보고 오시죠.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보드 상단 쪽을 보면 레버가 하나 둘 있는 게 보이죠. 엄지손가락을 대기 편하도록 살짝 파여 있는데 바깥쪽으로 이 레버를 당겨주세요. 그리고 위쪽에 레버 두 개를 제거하고요. 상부 하우징을 살짝 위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위로 들어올리면 빠집니다. 기보강은 가스켓 방식으로 하우징에 체결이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나사 하나를 제외하고 미리 다 빼둔 상태예요. 요 십자머리 나사 총 6개를 제거해서 보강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한번 분해해 볼게요. 그럼 보강판이 분해되는데 PC 재질로 보여요. 플라스틱 계열입니다. 그러고 나면 실리콘 흡음재 한 장이 드러나는데 얘는 자세히 보면 스테빌 철심과 기판 사이에 끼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테빌 분해를 한 후에 드러낼 수 있습니다. 저는 생략하도록 하겠고 안쪽에는 기판이 보이죠. 스테빌은 기판에 직접 체결되는 방식이고 공장 윤활이 일정 부분 된 상태로 출시가 됩니다. 기판 전체를 드러내고 뒤편을 한번 볼게요. 이런 부분들이 스테빌 고정 나사인데 자세히 보면 가스켓이 하나 끼워진 상태로 십자머리 나사로 체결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C타입 포트는 기판에 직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기보강 하단에는 포론 흡음재 한 장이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하단 하우징 안쪽이고요. 상단 하우징 안쪽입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에요. 이것으로 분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타건으로 넘어가기 전에 스위치와 키캡을 체결해야죠. 사실 이 키보드 RGB가 들어가 있어서 키붐에서 같이 보내준 투명 하우징 스위치와 투명 키캡을 체결해서 보여드릴 텐데 키보드 하우징의 디자인에 매칭을 한 그린계열 PBT 키캡을 저는 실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 키보드의 고급스러움이 더 잘 살거든요. 참조하시고 사용할 스위치는 키붐의 핑크 로즈 스위치예요. 인식압 38g에 바닥압 42g의 리니어 스위치이고 total travel은 3.8mm, 인식 지점은 1.6mm, 5핀 접점에 PC 하우징과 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라이더, 폴, 스프링에 공장 윤활이 되어 있는데 그 정도가 약했고 롱 스프링이 들어가 있더군요.
스위치 keycap을 체결하고 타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스위치만 체결한 상태에서 RGB 광량 한번 보시죠. 이만하면 아쉬움이 전혀 없죠. 사실 좀 밝은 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제 keycap 체결할게요. 타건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타건 마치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정리를 해보죠. 일단 팬텀 21의 경우 투명한 재질의 화려한 RGB를 가진 numpad를 원하시는 분들께 충분히 추천할 수 있는 quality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housing에 두터운 아크릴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knob quality도 뛰어나요. 다만 가격이 numpad 기준으로 높은데 촬영 시점 기준 12만원 정도 하는 물건입니다. 참고로 numpad의 효용성에 대해 의문을 갖고 계신 입문자분들이 계실 텐데 마치 계산기가 연상되는 number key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당연히 사실 필요 없는 물건이에요. 다만 number key가 필요하신 분들의 경우 무조건 full 배열 키보드를 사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실제 업무 환경에서 number key가 항상 필요한 게 아니라 특정 상황에서 효용성이 아주 높아지는데 full 배열 키보드 같은 경우 이게 항상 키보드 오른쪽에 자리를 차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우스 조작을 할 때 오른손은 더 길게 뻗어야 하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tenkeyless나 75% 배열 키보드 등을 메인으로 두고 numpad를 별도로 활용하게 되면 필요할 때만 꺼내 쓸 수도 있고 numpad의 위치에 구애받지 않게 됩니다. 서랍 안에 넣어두었다가 키보드 하단 쪽에다가 두고 사용을 해도 무방하다는 거죠. 고유의 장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점 참조하세요.
문쉐도우는 사실 오늘 리뷰에서 투명 키캡과 조합을 하다 보니까 원래 하우징이 갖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는 타건음이 다소 경박스러워지는 감이 있는데 키보드 하우징 자체의 단단함과 무게감은 상당히 뛰어나요. 동봉된 스테빌은 스페이스바 쪽의 경우 일부 찰찰거림이 느껴져서 아쉬웠는데 추후 한번 잡으면 해결될 일이고 윤활 상태는 공윤인 걸 감안하면 깔 부분까지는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디자인이 굉장히 뛰어나고 제가 받은 그린 컬러 기준 색감도 짙고 고급스러워서 개인적으로는 참 마음에 드는 키보드였어요. 다만 가격이 촬영 시점 기준 27만원 정도 한다는 거, 사실 풀 알루미늄 키보드가 이 정도면 막 되게 비싼 건 아닙니다만 2, 3만원짜리 membrane 키보드를 사용하던 일반인 시선에선 분명 입이 떡 벌어질 지출이고 워낙에 저렴한 풀알루 키보드들도 요즘 등장하고 있는 시점에선 이것도 비싸게 느껴질 수 있죠. RGB 광량의 경우 아쉬움을 느낄 수가 없었고 같이 제공받아 사용을 했던 kiiboom 핑크로즈 스위치는 키압이 적축보다 더 가볍고 상대적으로 손가락에 부담을 적게 주는 리니어 스위치였는데 아무래도 기본 공장 윤활이 다소 부족하다는 감이 있어서 약간의 서걱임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마다 편차가 있는데 스프링음이 존재하는 녀석들도 몇몇 있었다는 점 기억하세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이라면 좀 좋은 무선 numpad를 원할 때 팬텀 21 그리고 풀알루 커스텀 키보드 중에서 싼 것 말고 우수한 디자인과 괜찮은 퀄리티의 물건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문쉐도우는 충분히 구매 고려 대상까지는 드는 물건들입니다. 자, 지금까지 레드데스크의 브랜이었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혹시라도 오늘 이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추천, 구독, 알림 버튼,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은 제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